I'm a dog walker in Nashville, Tennessee. We pour these words across the page. I think they're.
안녕 미유들, 제이미포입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너무 cool tone 미유들만 챙겼다. 제이미 나가라. 이 번, 뭐 요즘 warm tone 신상들을 한 번도 사용을 안 했다. 뷰티 유튜버 맞냐? 삼 번, 그냥 죄송해요. warm tone 미유들 그동안 제 영상에서 많이 나가셨을 텐데 <laughs> 다시 들어와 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은 warm tone 메이크업 샥 뽑아보도록 할 건데 cool tone 미유들도 챙길 수 있게 사이좋은 우리 미유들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뽀용뽀용한 그런 봄에 할 수 있는 coral 아이템들을 싹 다 가져왔어요. 게다가 올영에서 요즘 핫하다는 제품들 제가 싹 다 들고 왔거든요. 신상들까지. 저도 안 써본 아이템들이라 리뷰하면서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렌즈는 Hapa Kristin 신상이에요. 포에버영 크리스틴 렌즈라고 저는 워너비 브라운 색상을 착용을 했습니다. 오늘 또 warm tone 메이크업이시니까 브라운 렌즈 착용하고 가보도록 하실게요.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신상으로 나온 워터베일 프라이머도 내돈내산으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지금 처음 써보는 폼 딱 나오죠? 이게 그렇게 요즘 입소문이 나고 막 사람들이 좋다고 그러길래 저도 궁금한 나머지 사봤는데 그냥 호도도도독 내려와요. 손등에 싹 쓸어보니까 스킨이랑 로션 그 사이의 제형이에요. 연작보다는 확실히 쫀쫀한 느낌이 덜한데 아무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얼굴에 발랐을 때 피부 속건조는 싹 채워주는데요. 화장이 안 밀릴까? 약간 걱정돼. 왜냐면 연작은 좀 쫀쫀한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연작 베이스 너무 사랑해서 그 느낌을 제일 잘 알거든. 근데 요거는 앰플 같고 뭔가 너무 묽은데? 뭐가 연작이랑 비슷하다는 거지? 조금 많이 다른데? 확확실히 좀 수부지 분들이나 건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제형입니다. 특히나 세미 matte하거나 좀 커버력 있는 쿠션들, 베이스 제품들 그런 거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사용을 해준다면 확실히 만족하실 만한 그런 수분감을 얼굴에 주는 것 같아요. 피부가 싹 조여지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쫀쫀해져요. 루나 conceal blender 팔레트 clear 커버 색상 사용해서 약간 다크서클 한 번만 잡고 그다음 베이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올리브영에서 이 루나 conceal 팔레트를 발견하신다면 구매하세요. 이거 너무 좋아. 커버력도 단단하니 고정력이 어느 정도 있고 부드럽게 발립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엄청 잘 쓰고 있는 컨실러 팔레트예요. 이 연어 salmon 색상으로 입가 칙칙한 것도 잡아줘야 돼. 근데 내가 입가가 왜 이렇게 칙칙하니? 팥 좀 먹었니? 그리고 오늘의 베이스는 또 구매를 해왔지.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뉴클래스랑 그리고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입니다. 올영 랭킹 상위템에 지금 올라가 있는 아이템들이고요. 이게 그렇게 좋대요. 근데 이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리뉴얼된 버전이랑 비글로우 쿠션 요거랑 두 개를 같이 쓰면은 그렇게 피부 표현이 이쁘대. 그래서 일부러 두 개를 샀어요. 통장 탈탈 털렸어. 어머머머머머, 패키지 속에 이렇게 귀여운 퍼프까지 주네. 비글로우 뉴클래스 파운데이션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어, 기획 세트 제대로 짜왔네, 에스쁘아가. 컬러는 골드예요. 쿨 톤인 저는 제일 싫어하는 골드 색상이. 그러니까 우리 엄마 화장대에 있을 것 같은 컬러인데 그래도 조금 세련된 골드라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십칠 호 포슬린으로 가지고 왔고요. 저는 이십일 호, 이십이 호를 왔다 갔다 하는 호수를 쓰고는 하는데 비글로우 이십일 호랑 지베르니 파운데이션 십칠 호를 같이 섞어 썼을 때 색상이 이쁘대요. 이십일 호 쓰시는 분들한테는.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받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사봤습니다. 먼저 이 지베르니 파운데이션이 너무 궁금해. 리뉴얼된 후에 랭킹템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주르륵 흘러내리는 제형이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이 조금 매트하게 표현이 되는 편이거든요. 피부에 좀 쫀쫀하게 달라붙거나 커버력이 엄청 좋다거나. 스파츌라로 이렇게 떠서요. 얘랑 같이 섞어보도록 할게요. 컬러감 차이 확실히 나죠? 요게 뉴클래스, 요게 십칠 호 지베르니 커버 파운데이션. 지베르니 십칠 호가 십칠 호답지 않은 컬러다. 다른 파운데이션들 이십일 호 정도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눈부실 정도로 막 밝고 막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 오히려 좋아. 비글로우 쿠션에 있는 퍼프로 두들기면서 발라주는데 어머, 나 너무 괜찮다 이거. 비글로우 이 뉴클래스 쿠션에 촉촉한 광은 유지하면서 지베르니 커버 파운데이션이 주는 그 안정감, 이런 게 잘 믹스가 되네. 이거 누가 이 조합 발견한 거예요, 처음에? 실제로 올리브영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리뷰를 보면 죄다 이거 쿠션이랑 같이 섞었으면 너무 좋다는 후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리뷰 보다가 혹해가지고 두 개를 같이 구매를 한 거거든요. 약간 요즘 트렌드한 맑게 쌓이면서 내 피부가 원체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의 베이스 연출이 되는 것 같은데, 어떤 수부지분이 이 꿀조합에 대한 칭찬을 엄청 길게 썼던 걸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엊그제 침샘염에 걸려가지고 여기가 반쪽 얼굴형이 루피가 됐었어요. 진짜 사랑니 뺀 사람 마냥 먹을 거 다 쪼개서 집어넣고 나 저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이게 이 촬영을 해야 되니까 고주파 마사지를 엄청나게 했어요. 그냥 문댔거든요. 조졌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조져진 거예요. 그래서 조져진 자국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뭐 피부과 시술 받고 그런 게 아니라 홈 디바이스로 연락에 조졌더니 이게 기찻길이 나버렸어. 자, 그리고 파우더는 올리브영 랭킹에 있는 어바웃턴 에어핏 파우더 팩트. 요거는 신상은 아닌데요. 제가 항상 추천하는 가성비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요걸로 광이 번들거리면 못생겨 보이는 부위 있죠? 그런 부위만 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또 이렇게 살짝 광이 살아있는 메이크업을 했을 때 이런 부분들 파우더로 광을 딱 눌러주면 피부 표현에 이 매력이 훨씬 살아나. 자, 그리고 이제 노베브 쉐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노베브의 신상인데요. 알리익스프레스나 우리 틱톡에서 많이 봤던 주디도 쉐딩 아세요? 그 느낌이 살짝 나는데 약간 한국 패치 제대로 된 그런 느낌이거든요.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저는 taupe gray 색상이랑 그리고 뉴트럴 브라운 색상 두 개 다 직접 구매했고요. 사실 최초 런칭 때 구매해가지고 팔레트까지 받았지롱. 근데 너무 죄송해요. 방금 나 너무 얄미웠다. 한 대 진짜 치고 싶었다. 먼저 taupe gray 색상으로 조지부시 해보겠습니다. 색깔을 너무 예쁘게 자연스럽게 잘 뽑았더라고요. 음영 빡 살려지면서 코 shading하기에 너무 예뻐. 살짝 전체적으로 쓸어주신 다음에 그다음에 약간 요 진한 색 있죠? 요 진한 부분 요걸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코끝이라든지 콧볼이라든지 여기 부분 디테일하게 shading 들어갈 부분에 이렇게 딱 얹어주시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허연 부분 있죠? 요걸로 자연스럽게 무펄 highlighting을 해줄 수 있어요. 이게 이 제품의 강점이더라고요. 여기 코끝이라든지 콧대 이런 부분을 이렇게 싹 쓸어주면 인위적이지 않게 하얀색 컨실러로 밑바탕 깔아놓고 베이스 깐 거 마냥 자연스럽게 highlighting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팔자 부분 이런 부분에 highlighting 살짝 해주고 눈 밑 여기다가 살짝 해주시면 다크서클 보정 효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아, 이 팔레트. 그리고 이제 neutral brown 색상으로 턱 그림자 넣어주시면 이제 바로 색조 메이크업 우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좀 warm cool 상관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뽀용뽀용 shading을 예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shading 컬러입니다. warm tone이라고 해서 다 막 황토끼 있는 거 누런 거 막 그런 거 안 쓴다고. 이런 neutral한 brown이 Korean한테 맞는 것 같아. 자, 다음! 바로 섀도우 팔레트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안 구매했습니다. 에뛰드에서 선물 박스가 온 건데 이게 바로 이번 올영 랭킹에 있던 그 팔레트더라고요. 엠비티아이 팔레트라고. 요거는 warm tone 버전. 얘는 봄warm을 위한 coral warm 느낌? cool tone들을 위한 컬러예요. 이건 아이잖아. 이름이 다 이상해. 저는 오늘 coral coral 느낌이 뿜뿜 나는 만인의e상형 팔레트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컬러 사용해볼게요. 색깔이 이게 과연 뭐가 나오려나 싶을 정도로 좀 베이지하게 느껴졌는데 막상 눈두덩이에 올리니까 coral 느낌이 나는데요? 넓게 펴발라야지. 그리고 이건 좀 이따가 제대로 보여드릴 건데 이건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smudging 트임 라이너거든요. 뒤트임할 수 있고 밑트임할 수 있고 애교살에 그려줄 수 있는 컬러들로 나왔는데 삼 호를 사용해서 애교살 좀 예쁘게 두껍게 살려놓고 동일한 컬러 under에 깔아줄게요. 뒤에 이렇게 내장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이거 너무 좋다. 밑트임 라이너에 꼭 필요했던 아이템인데 이거 사실 내가 생각했었던 건데 투쿨포스쿨 나랑 어떤 사람이 동기화돼 있나 봐. 이거 내 아이디어 뺏어갔어. 누구야? 누가 내 아이디어 뺏어갔어. 아, 이거 잘 만들었네. 어머 어머, 너무 부드러워. 트임 라이너 제형치고 너무 부드러워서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어머, 제형 너무 괜찮아. 그리고 요거 뒤에 내장 브러쉬로 부드럽게 좀 펴바르기. 그 아이디어 미쳤다 진짜. 내가 진작에 낼걸. 너무 괜찮다. 이거를 눈 under에 깔게요. 그리고 눈 뒤쪽까지 이어버려. 아, 너무 예뻐. 요 정도 컬러감이면 cool tone들도 할 수 있는 coral 메이크업일 것 같아. 그리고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쌍꺼풀 라인 한 번만 쓱 긁고 지나갈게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을게요. 애교살 넓혀서 여기까지 끌고 와. 지금은 부자연스러울지 몰라도 마지막엔 창대하리라. 애교살 이렇게 해놓고 메이크업 다 하면 또 기깔나거든. 이제 이 컬러 사용해서 눈 뒤쪽이랑 쌍꺼풀 라인 음영을 더 넓힐게요.
엑스트라 두 개 섀도우를 바꿔서 이렇게 낄 수 있더라고요. 에뛰드 똑똑한데? 컬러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애교살 라인에 쓱 발라주고 발색력은 좀 약하다, 이 팔레트. 컬러감은 이쁘거든요. 컬러 구성도 이쁜데 지금 애교살에 바르면서 많이 느꼈어요. 밀착력도 살짝 아쉽거든요. 지금 내가 바르는 건지 허공에 대고 섀도우 복싱을 하는 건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이 컬러 깔아줄게요. 코랄 펄이 좀 아쉬웠어. 좀 반짝반짝 쉬머 쉬머한 그런 컬러인데 어 이거는 좀 나온다. 애교살에 이렇게 깔아주니까 괜찮다. 이거는 애교살용으로 너무 좋은데요? 음. 방금 발견한 꿀조합인데 요 펄이랑 요 자몽 펄이랑 섞으니까 되게 이뻐요. 코랄 펄이 좀 추가되면서 조금 더 영롱해지는 그런 코랄 섀도우가 나오거든요. 이 컬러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이 두 가지 컬러 섞어서 샥 발라보도록 할게요. 사리리 사리리 샤라락. 어 이거 진짜 근데 코랄 데일리 메이크업하기 너무 좋은 그런 섀도우긴 하다. 그리고 이건 웨이크메이크의 Ash Pencil Liner neutral brown 컬러인데 이런 컬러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에 딱인 아주 애기똥 색깔 컬러라 해야 되나? 그 부드러운 브라운 색깔. 점막에 전체적으로 그려주고 살짝 눈 뒤를 살짝만 뺄게요. 마지막으로 제일 어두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아이라인을 부드럽게 풀고 블렌딩 해가면서 라스트 음영을 넣을게요. 확실히 이게 아이라이너가 색깔이 연해서 이 에뛰드 컬러감이랑 오늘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아이라인 색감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구매한 큐티래쉬라는 속눈썹인데 이거 딱 붙이면 귀엽게 약간 표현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구매했거든요. 이렇게 언더 속눈썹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하나하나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눈 밑에 샥 하나 붙여주고 또 여기다가 옆에다가 하나 붙이고 이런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속눈썹 붙여왔는데 어때요? 어 이거 속눈썹 너무 예쁘다. 웨이크메이크의 제가 항상 쓰는 철벽 브러쉬 아이라이너 다크 브라운입니다. 이걸로 눈꼬리만 살짝 그려줄게요. 붙여준 속눈썹 라인 따라서 얇게 그냥 샥 한번 뺄게요. 살짝 눈 각도 살짝 내려주기. 그리고 이제 밑트임 아이라이너 나오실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이고요. 하나는 쿨 톤 계열의 색상이에요. 이거는 내가 두고두고 쓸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웜 톤, 딱 로지빛이 도는 그런 엠엘비비 컬러의 트임 라이너인데 요 아이라이너 왜 출시되자마자 그렇게 인기 많았는지 이제 알 것 같아. 색깔도 너무 이쁘네. 발림성도 발림성인데. 요거를 눈동자 뒤에서부터 끌어와가지고 살짝 이렇게 트여주는 거예요. 뒤에 요 브러쉬 있죠? 요 브러쉬 싹 묻혀가지고 그대로 같이 블렌딩. 꼬리랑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삼각존이랑 밑트임 완성돼. 이거 브러쉬가 발림성이 너무 괜찮아서 잘 그려진다. 마음에 들어. 그리고 아까 이 큐티래쉬 속에 있던 이 언더 속눈썹 육 밀리미터를 쫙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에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데 조금 자연스러운 편이네요. 그래서 하알못이 붙이긴 약간 어려울 수 있겠는데 한 세 통 정도 구매해서 날리면은 어느 정도 붙이실 수 있겠어요. 원래 다 연습해야 돼요.
이렇게 짜라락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언더 속눈썹까지 붙였으면 완성입니다. 눈이 좀 자연스럽고 좀 예쁘게 커졌죠? 이 정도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블러셔는 요즘 그 장원영 씨 속광 블러셔 아시나요? 원영님 이렇게 웃을 때마다 그 무대에서 비춰지는 그 광나는 블러셔, 그게 요즘 유행이더라고요. 근데 그걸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올영 핫 신상템이 있더라고요. 딱 요게 후기들을 보니까 그 원영이 속광 블러셔 요만한 게 없더라고. 저는 약간 웜 쿨 상관없이 예쁘게 바를 수 있는 핑크 코랄 컬러인 드리핑 컬러 가지고 왔고요. 이게 제일 인기가 많은 컬러인 것 같더라고요. 발랐을 때 엄청 쫀쫀한 느낌인데 컬러가 어울리려나? 연하게 바르고 팔레트 속에 있는 귤색 블러셔 올리면 조금 예쁘게 알맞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이 속광 블러셔 느낌을 한번 보자고요. 컬러가 맞든 안 맞든 그냥 써봐, 궁금하니까. 양 조절을 잘해서 피부에 톡톡톡톡톡 올리면 된다고 했는데 술 먹고 홍조 올라온 느낌이거든요. 그런 바이브인데 그 쫀쫀한 속광 느낌을 모르겠는데 너네 알바생들이니? 후기 작업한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오, 육 년 전에 나오던 그런 리퀴드 블러셔 같아요. 아, 내가 오늘 컬러감이 안 어울려서 이렇게 더 느낀 걸 수도 있겠는데 막 그렇게 얼굴에 발랐을 때 쫀쫀한 느낌이 안 들거든요. 차라리 그냥 퐁신퐁신한 블러셔 아무거나 바르고 리퀴드 하이라이터 올리는 게 훨씬 그런 느낌 날 것 같아. 이거 실패! 다음! 자, 얌전히 우리 팔레트 속에 있는 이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살짝 핑크랑 섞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면 아예 이런 뽀얀 코랄 이런 것도 블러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코끝에도 한번 샥 해주고 원래 이런 데다 이어줘도 이쁠 것 같은데 눈 가까이 발라줄게요. 뉴진스 그런 느낌. 핑크 색깔을 이 블러셔에 섞는 게 이쁜 것 같아요. 아이브로우 그려줄 건데 이렇게 초슬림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이번에 신상! 기존 브로우가 요 정도 굵기인데 신상은 초슬림 요 정도 굵기입니다. 굵기 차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오, 너무 얇아. 너무 얇은데 또 정교하게 그릴 수 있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이거 잘 부러지면 또 사고인데 삼 호 컬러를 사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렇게 약간 한 올 한 올 그려줄 수 있는 건 진짜 장점이다. 내 눈썹인 것 마냥 이렇게 한 올 한 올 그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림 못 그리는 저 같은 사람들은 조금 차라리 없는 게 낫다. 이거 언제 다 이러고 그리고 앉아있어 이거. 답답해! 그냥 기존 프리사이슬리 사용해서 스피드 있게 그려준 다음에 이 얇은 버전으로 빈 곳을 한 올 한 올 그려주어서 채워줄게. 그리고 오늘 사용했던 taupe gray shading으로 눈썹 앞머리 부분 조금 자연스럽게 풀어줄게요. 눈썹 꼬리 같은 부분을 리뉴얼된 샤프심 프리사이슬리로 살짝 조금만 수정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려줬는데요. 또 눈썹 탈색을 살짝 해볼까 합니다. 그래야지 좀 요 색조랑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너무 짱구 같잖아요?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클리어 베이지. 요거를 이렇게 손등에 덜어내서 아무 그냥 브로우 브러쉬 있죠? 근데 저는 지금 그냥 브로우 제품의 뒷부분, 꽁지 부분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귀찮기 때문이에요. 눈썹이 좀 꺼멍꺼멍한 부분에 슬쩍 칠해줄게요. 이러면 샥 톤 정리 되거든요. 근데 난 너무 탈색된 느낌이야. 그럼 우리 브로우카라로 덮어주면 돼. 걱정하지 마요. 눈썹 자꾸 진하게 그려지는 게 너무 싫은데 눈썹 탈색하기 좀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저처럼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되게 비슷하거든요, 컬러감이. 그리고 이제 이 어색하고 할아버지 같은 눈썹을 색깔 있는 브로우카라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마이크로 브러쉬 tinted gel blonde 컬러 톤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눈썹이 <laughs> 많이 자연스러워지죠? 자, 이제 하이라이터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 컬러그램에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운 하이라이터가 출시가 됐어요. 파워퍼프걸이랑 컬러그램이랑 콜라보를 했던데 저는 이 두 가지 컬러 가지고 왔습니다. 밀크 영롱 하이라이터 포레버 블루랑 앙버터컵. 이 상세 페이지 보시면 포레버 블루 컬러가 되게 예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약간 유니크하면서 좀 블루빛이 영롱하게 나는 그런 뽀얀 하이라이터던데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제 욕심을 채우려고 샀습니다. 어느 날 뭐 한물 다 지나간 블루코어 메이크업이 하고 싶다던가 뭐 스모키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던가 이럴 때 블루 색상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앙버터컵은 오늘 메이크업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짜 겁나 어이가 없는 게 사실 패키지 보면은 파워퍼프걸이 있어가지고 조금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딱 뜯으니까 약통 같잖아. 약통 아니야? 조금 아쉬워요 이거 컬러그램. 너무 공갈이다 이거. 너무 이쁘죠? 포레버 블루가 진짜 내 취향이긴 하다. 근데 오늘 메이크업에 안 어울릴 것 같아. 앙버터컵을 사용해서 오늘 메이크업 활용 점정을 찍어볼게요. 코에 이렇게 이렇게 귀엽게 스탬프 찍듯이 할까? 오! 근데 콧대는 사실 비비기 너무 무서우니까요. 브러쉬 사용할게요. 어, 이렇게. 너무 영롱한가? 괜찮아, 이 정도면. 역광대 한번 샥 살려볼까요? 오, 어반디케이보다 훨씬 더 쫀쫀해 보이잖아? 눈 앞머리 부분에 그리고 슬쩍 올려줄게요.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만 이렇게 살짝 하이라이터 용도로 이렇게 살짝만 얹어줄게요. 여러분 이거 애교살에 발라줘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음, 싹 살아났어. 좋아! 이렇게 하이라이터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코 부분이 너무 이쁘게 잘 됐다. 다음! 오늘 립은 잎큰에서 새로 나온 립 펜슬이랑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의 립 포션 이 제품들 가지고 왔는데 얘네 둘 다 상위 랭킹에 신상으로 뜨자마자 올라오더라고요. 이거는 잎큰의 fluffy lip pencil 미닝 피치 컬러입니다. 앞쪽에는요 여러분 펜슬 형태로 이렇게 달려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스펀지 봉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있는 제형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fluffy하게 연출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했나? 어, 제형은 너무 좋아요. 요즘 매트 립이 다시 유행한다고 하더니 잘 노린 것 같아. 그러니까 살짝 죽이고 발림성도 좋네요. 근데 약간 금방 지워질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뒤에 부분 한번 사용해보자. 아, 이 뒤에 부분은 약간 앞전에 제가 사용한 펜슬 타입보다 조금 더 그 blurry한 느낌 있죠? 제가 항상 하는 립 펜슬로 하고 블러셔로 퍼뜨린 듯한 그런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이드네. 근데 지금 제가 발라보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가을 웜 톤의 느낌이 훨씬 나네요.
오늘 먼저 사용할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의 lip potion 컬러는 honey coral 컬러입니다. 패키지 너무 이뻐요. 잘 만들었어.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하여간 힙해. 오, 예쁘다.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pinkish하게 올라오거든요. 공홈에서는 분명 귤색이 조금 더 들어간 그런 coral 느낌이 났는데 바르니까 이렇게 핑크 같지? 그 이렇게 발랐는데 솔직히 여러분 좀 아쉽거든요. 지금 메이크업에는 약간 광이 있어야 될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광친놈으로서 우리 미유가 저번에도 한번 나한테 리뷰해달라고 디엠인가 댓글에 줬었던 바닐라코 plumper 맥시 이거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초강력 plumping이래요. 안 아프겠지? Extreme 매운맛 주의라고 써져 있거든요. 무서워! glow 광을 위해서 그리고 내 통통한 입술을 위해서 발라보겠어. 괜찮아. 이 정도면 뭐 뭐가 맵다는 거야? 하나도 안 매운데 진짜? 진짜 안 매운데요 여러분? 나 괜히 줄은 것 같은데? 근데 역시 광이 있으니까 이쁘다. 역시 시간이, 시간이 지나니까 음 반응이 오네요. 와, 오호, 오! 미안해 바닐라코 잘못했어. 겁나 맵네 씨. plumping 효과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매운 만큼 올라와요. 지금 입술이 불어나고 있어요. 짠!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마무리했는데요. 니트가 너무 덥고 하다 보니까 화사한 옷으로 바꿔 입어봤어요. 패션쇼 어때요? 아무튼 오늘 메이크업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인상적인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요 마지막에 발랐던 요 바닐라코 볼륨 lip plumper, 지금도 입술이 매워 죽겠어 그냥. 나 진짜 언제 이거 사라지니. 오늘 제일 많이 영상에서 보여줬던 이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발색력이며 밀착력이며 약간 아쉬웠어요. 근데 이 색 구성 자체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 색 구성으로만 따지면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리고 이거는 사지마. 차라리 쿠팡에서 파는 그 인글로 liquid blusher 있어요. 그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아무튼 오늘도 메이크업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메이크업 어 너무 이뻐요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제발 안녕.